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도 좋은 개체들 영상에 담기 위해 다솔나는 사장님과 함께 산행을 시작합니다. 좋은 개체 나타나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올라오다 보니까 난초 구경 하나 못하고 거의 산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. 아, 정상 부분에는 정말 이렇게 송이가 잘 날 수 있는 그런 조건의 지형이 이렇게 펼쳐집니다. 아, 여기, 요거는 정말 가을에 송이 찾으러 한번 올라와야 되겠습니다. 너무 말, 마른 땅이 되어서 춘란은 코빼기도 안 보입니다. 또 열심히 좋은 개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송이가 탁 자라기 좋은 그런 밭둑입니다. 아, 산행 몇 시간 만에 만나는 개체인가 모르겠습니다. 저기도 아, 정상 부분에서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자락에 정말 엽성 좋은 녀석들이 이렇게 무더기로 이렇게 막 올라옵니다. 짤막하게 변방도 좋고 엽성도 좋습니다. 음. 저 밑으로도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저 위로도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이거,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. 붙어있는 게. 이것도 다 생강면들입니다. 어, 아, 염색 좋다, 이거.
오늘 주변, 요 주변만 찾아도 입변발이 많이 캘 것 같습니다. 아, 엽성들이 좋다. 이런 것들은 그냥 지나치기 너무 아깝습니다, 진짜. 요거 조금 붙어있대도 이 목대도 엄청나게 굵고 엽성은 너무 좋습니다. 이런 개체들은 정말 놔두기가 놔두고 가기 너무 아까운 개체들입니다. 주변에 계속해서 난들이 많습니다. 아, 난초 이 뽕을 짤막한 정말 단엽성입니다. 단엽성이 입엽성 개체입니다. 뒤쪽은 완전 단엽에 가깝게 이렇게. 아, 난초 아주 이쁩니다. 분해서 키우면 얼마든지 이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난들입니다. 이런 것들. 이 길이 길어봤자요 구 센티미터도 안 되겠습니다. 아주 짤막하면서 이쁩니다. 감, 꼭 감이 든 것도 같습니다. 저 옆으로도 지금 난들이 많습니다. 계속 촬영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개체들도 정말 놔두고 가기 아까운 개체들입니다. 엽성 너무 좋습니다. 이거부터 있습니다. 요거만 키우면 되는 개체들입니다. 이 폭이 거의 일 센티미터가 됩니다. 일 센티미터. 목대 또한 정말 굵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, 짤막하게 이쁩니다. 아, 이 개체들은 새엽의 입변인데 올 신화쪽이 아직까지 녹이 안 차고 기부서반식으로 이렇게 다 남아있습니다. 그렇지? 그렇지. 아, 새엽이긴 해도 아주 가늘고 엽성 좋습니다. 아휴, 모기가 또, 또, 또 끼 시작한다.
이것도 다 엽성이 좋습니다. 장마비로 인해서 생강근들이 아, 많이 올라왔습니다. 아, 차가게 있습니다. 아, 이것도 진짜 엽성 좋은 개체들이. 아, 이렇게 여기도 아, 진짜 입변입니다. 입변. 다 생강근 따로입니다. 정말 말 그대로 입변 개체들. 여기도 있습니다. 산행을 하면서 정말 힘들긴 하지만 또 좋은 개체 한 번씩 만나면은 또 없던 힘도 납니다. 능선을 넘어서 또 다음 능선을 향해 넘어갑니다. 아휴, 이놈 완전히 또 좋은 개체 나타나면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강수씨는 어디 갔나 모르겠네. 아휴. 오늘도 그만 여기서 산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나름 짤막한 단엽변과 입변 개체들 많이 만나고 내려갑니다.